이쪽으로 앉으세요.
또 어디 가셨어? 앉으세요.
이게 우리 나 어릴 적에 옆집에서 많이 도와주고 그랬습니다.
음,
아주 큰 형이야.
그래요.
이거 생키고 해야지.
저, 생기고.
생키고 뭐 다 나왔어 이미.
<laughs>
새로
아,
이게 빙 돌려가지고 집안 저쪽이랑 컴퓨터랑 저쪽에 이렇게 저 화장실이랑 저런 데를 빙 돌아가지고 저쪽 안에 들어가셔가지고.
찍어. 좋은 아이고 소개해 줘서.
잘 살아서 너무 고마워. 아니, 그런데 처음에는 그 한 사람이 서울대 나왔어요, 여자가. 그래서 난 자꾸 반도래가 그게 그래. 그래서 내가 애들하고 10년, 10년 이렇게.
동영상?
당신.
10년에서 그건 지나고 그러니까. 근데 이혼이 이렇게 잘 살잖아. 내가 사람을, 내가 볼게 못 사람 하나 보고 싶다고.
처음에는 순욱이 소개했다. 순욱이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?
스무
순욱이 저번에는 또 다른 조카 있지?
했지, 했었지.
그 나이가 몇이요? 그는 내가 왜 싫다고 그랬어요? 그는.